그런데 봐봐요. 여기 지금 이 시기에 태어난 애들이, 이 날 태어난 애들이 다 똑같아. 그러면 여기 지금 화성이 또 지금 retrograde, 원래 태어날 때 retrograde 있고 지금도 20년이 됐는데도 retrograde 중이고요. 조금 있으면은 이제 얘가 풀려요. 이 풀릴 때의 그 에너지는 달라요. 지금 왜 이 이야기를 하냐면 이 natal에서 화성과 토성이 스퀘어 각도예요. 스퀘어 각도, 원래 본질의 스퀘어인데 얘가 이 멀어졌단 말이에요. 근데 다시 한 약 20년이 지나잖아요. 그러면은 왜냐면 progression이니까 하나 지금 풀렸죠. 이제 원래 20년까지는 안 가고 한 2, 3년이면 풀려요. 지금부터. 볼까요? 1년, 2년. 아, 2년도 안 되네. 지금 풀렸죠. 그래서 이 풀리는 시점에서 뭐가 작동을 하냐면 나의 본질적인 화성이 작동을 할 거예요. 본질적인 화성이 작동을 하는데 얘하고 토성하고 aspect를 안 맺으면 그닥 또 괜찮을 텐데 얘 지금 이 토성하고 이 그 화성하고 aspect를 natal에서 맺어진 상태인 거예요. 그러면서 얘가 다가가는 거야. 그러니까 얘는 이 화성이 되게 중요한 상황인 거죠. 얘네들 이 시기에 태어난, 이날에 태어난 아이들이 다 지금 같은 상황인 거예요. 그래가지고 원래 이 progression을 보시면은요, 태어나기를 사수자리 공구도로 태어났어, retrograde.
지금
근데 현재의 그 progression은요, 수성이 전갈자리 26도야. 뒤로 뺏겼던 거예요. 그동안 오랫동안 뒤로 갔다가 이제 다시 오는 거야. 그러면 얘네들이 영향이 좀 달라요. 그러니까 뒤로 갔다가 앞으로 갔다 이렇게 할 때, 그러면 지금 수성 자체가 우리 본질적으로는 수성 사수자리이기 때문에 본질은 사수 안에 있지만 현재 마음 안에는요, 이 표현하고 이러한 것들이 전갈자리 성향의 표현을 해요. 그냥 자기 내적으로 지금 progression은 내적 갈등을 보여주는 거거든요. 내면의 부분. 그래서 내적인 걸 보여주기 때문에 요 전갈자리처럼 하고 있어. 그러면 수성 전갈자리 생각해봐. 수성 전갈자리는요, 그냥 그 말이 굉장히 조금 강렬해요. 그냥 말 표현 자체가. 그러다 보니까 <laughs> 저도 이거를 만들어 달라고 하잖아. 아주 있잖아. 아우, 뭐랄까. 말 붙이기가 어려워. 그냥 있잖아. 저기 하면은, 지호야, 엄마는 그 저기 지금, 그 저기, 노스노드가 <laughs> 게자리, 아니 그 저기 물고기 자리이긴 하지만 지금 다들 엄마 여기에 계신 분들이 게자리가 많더라. 근데 게자리 샘플을 한 번도 안 보여준 거야. <laughs> 나는 게자리가 빨리 보고 싶은 거야. <laughs> 근데요, 아주 저기 하면 만들고 있어 이런 거 있잖아. 그래가지고 또 한참 막 있다가 또 얘기하면 다 해놨어. 다 해놨으면 엄마 그럼 이거 좀 한번 보라고 하면 좋잖아. 근데 그 말 안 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진짜 거의 몇 날 며칠 동안 아유 저 샘플을 언제쯤 보라고 하나 이렇게 했는데 안 보여주는 거예요. 그러더니 오늘 아침에서 보여주더라고. 그래서 엄마 이거 고리 여기다 할까? 그랬어. 야, 거기보다 여기가 낫다 <laughs> 이랬더니 좀 그러고 왔는데 좀 표현 자체가 좀 강렬해요. 그래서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동안 retrograde 했다가 얘가 풀린 지가 몇 년 안 됐거든요. 여기 이때 2020년 아마 2020년 21년도부터 풀렸으니까 그때부터는요 자기 주장을 좀 했을 것 같아. 자기가 표현하고자 하는 거 그전에는 많이 표현을 안 했지만 이렇게 지금 이제 지금 저 retrograde 이때하고 이때하고 다르죠. 지금 풀렸잖아요. 이렇게. 그래서 progression retrograde가 풀릴 때 이 풀리는 그 지점이 되게 또 중요한 지점 중에 하나예요. 그러니까 인생에 있어서. 그래서 요게 있는데 지금 화성은 아직 안 풀렸고요. 토성은요 태어나기를 retrograde가 아닌 다이렉트로 태어났는데 지금 retrograde로 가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토성은요 죽을 때까지 안 풀려요. 그래서 계속 retrograde로 갈 거예요. 이렇게 있는데 이 화성이 지금 아까 제가 얘기한 것처럼 어머 얘가 지금은 이제 어렸을 때는 자기 표현을 많이 자기 주장, 표현 이런 거를 자유롭게 못했다 할지라도 지금은 웬만하면 하려고 하거든요. 그런데 봐봐요. 여기 지금 이 시기에 태어난 애들이 이 날 태어난 애들이 다 똑같아. 그러면 여기 지금 화성이 또 지금 retrograde 원래 태어날 때 retrograde 있고 지금도 20년이 됐는데도 retrograde 중이고요. 조금 있으면은 이제 얘가 풀려요. 이 풀릴 때의 그 에너지는 달라요. 지금 왜 이 이야기를 하냐면 이 natal에서 화성과 토성이 스퀘어 각도예요. 스퀘어 각도 원래 본질의 스퀘어인데 얘가 멀어졌단 말이에요. 근데 다시 한 약 20년이 지나잖아요. 그러면은 왜냐면 progression이니까 하나 지금 풀렸죠. 이제 원래 20년까지는 안 가고 한 2, 3년이면 풀려요. 지금부터.
봐요. 1년, 2년. 아, 2년도 안 되네. 지금 풀렸죠? 그래서 이 풀리는 시점에서 뭐가 작동을 하냐면 나의 본질적인 화성이 작동을 할 거예요. 본질적인 화성이 작동을 하는데 얘하고 토성하고 aspect를 안 맺으면 그닥 또 괜찮을 텐데 얘 지금 이 토성하고 이 그 화성하고 aspect를 natal에서 맺어진 상태인 거예요. 그러면서 얘가 다가가는 거야. 그러니까 얘는 이 화성이 되게 중요한 상황인 거죠. 얘네들 이 시기에 태어난, 이날에 태어난 아이들이 다 지금 같은 상황인 거예요. 그래가지고 여기에서 이제 있으면서 몇 년이 있다가 얘 이제 욕망이 어떻게 발현이 되는지 은근하게 고집을 부리면서 자기 주장을 하고 이런 식으로 이제 하는데 10년, 20년, 20년쯤 되면은 지금 다가오죠. 20년 지나니까 여기에 지금 화성, 프로그래션 화성이 natal 화성과 conjunction 직전이고 1년, 2년. 그러면은 아마 20, 한 3, 4년쯤 지나잖아요. 그럼 요렇게 맺어졌어요. 이렇게. 이렇게 맺어진 거예요. 그러면 굉장히 강력해. 여기다가 지금 transit까지 차트 3개를 겹치면 보기가 훨씬 쉬운데 지금 이 프로그램은 지금 3개를 겹칠 수가 없는데 이 상태에서 얘네 둘을 건드리는 transit 상황에서 이 시기에 뭐가 나오면은요, 굉장히 자기도 모르게 그 욕망이 거대하게 발동이 돼서 이 내 인생에서 뭔가 힘든 거를 겪을 수 있는 소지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이제 알아차림이 있어야 되거든요. 이렇게. 그래서 지금 우리 화성적인, 지금 화성이 그 황소자리이기 때문에 그나마 황소자리 자체는요, 자기 욕망이 빨리 알아차리고 빨리 행동하고 이런 성향이 아닌 거예요. 예를 들어서 이게 양자리야. 화성 양자리. 양자리들은 굉장히 행동력도 빠르고 막 이러잖아요. 그런데 retrograde 하면은 본래 성향이 약화가 돼요.
그러면 약화가 됐다가 풀리니까 다이렉트로 가버리니까 그럼 그때는요 굉장히 힘이 강력해지거든요. 이 또한 은근하게 끌어오르는 욕망이 이때부터는요 아주 발동, 폭발할지도 몰라. 굉장히 강력하니까요. 그래서 우리가 그 progression에 있는 다이렉트와 retrograde를 체크해라. 그런데 뭘 체크하냐면 멀리 도는 행성도 중요한데요. 그 가까이 도는 행성, 우리 그 화성 안쪽에 있는 행성들은요, 뭐냐면 내부 행성이고 퍼스널한 행성이잖아요. 그래서 이거 되게 중요해요. 요거 자체가. 그래서 요거 체크를 해가지고 봐라. 그래서 이제 예시가 참 이렇게 강력하게 들어와 있는 예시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을 지금은 이제 지호가 별자리를 좀 얘가 얘기해주면 좀 실천하려고 하는 편이에요. 왜냐면 워낙 애기 있을 때부터 별자리와 관련된 얘기를 하다 보니까. 그래서 가끔 제가 한 번씩 지호야 너는 지금은 괜찮은데 너가 그 50대 이후의 삶이 생각보다 이렇게 자기가 그 판단을 잘못할 경우요 되게 힘들어질 수 있어요. 근데 문제는 50대 이후 삶이 엄마 아빠가 없을 때일 가능성도 높잖아. 그렇기 때문에 이거에 대한 거를 제가 이제 미리미리 이제 얘기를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얘의 보이지 않는 내적 욕망이 있어요. 얘가 시간이 어디에 있냐면 이 화성이 지호 같은 경우는 여기 네 번째 하우스에 IC선에 걸려 있거든요. 걸려 있는데 이 IC선에 걸려 있는데 그나마 지금은 retrograde이니까 제가 가만히 생각하지. 지금은 엄마 말 잘 그나마 듣는데.